네, 390평. 지금 저기 그 농사 다 끝난 저 땅입니다. 390평 농업진흥구역 매립 다 돼 있고 축대까지 쌓아놓은 땅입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산이 저게 고려산 줄기고요. 그 앞쪽으로는 이게 이제 혈구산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 넘어서 호수가 내가면에서 가장 큰 호수, 아니 강화에서 가장 큰 호수죠. 내가 저수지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게도 여기에도 이렇게 호수가 아니라 냇물이 이렇게 쫙 흘러서 저쪽 서쪽 바다 쪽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자, 오늘의 땅은 바로 여기입니다. 이게 지난번에는 1억 3,600이었다가 어제 매물을 새로이 가격을 조정해서 받았습니다. 이렇게 했을 적에 1억 2,500만 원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아주 너무 커가지고 농사 짓기도 상당히 <laughs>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자, 저기 그 농막 포함해서 저기 닭장이라고 하거든요. 옆에 있는 거. 예, 그거까지 포함해서입니다. 302평이 넘는 농지를 취득하게 되면 농업경영체 등록이 가능하고 비료나 기타 농자재를 싼 값에 구매할 수 있고요. 의료보험이 저렴하며 향후 8년 이상을 농사짓게 되면 양도소득세도 면제되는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넓은 땅에 농막을 가져다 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러니까 도로 높이하고 동일한 높이로 매립되어 있고 밭으로 쓰는 거죠. 그다음에 축대도 이렇게 축대도 쌓여져 있어요. 어이구. 여기는 내가면 오상리라는 곳입니다. 내가면 하면은 이제 그 고려산하고 혈구산에서 내려오는 빗물이 쭉쭉쭉쭉 내려와서 냇가를 이룬다. 이렇게 해서 내가면입니다. 내가 저수지는 그쪽에서 흘러 들어오는 물을 모아서 저수지를 만든 거죠. 그래서 저수지 만들어서 이렇게 물을 이쪽으로 쭉 가면은 농토거든요. 전부 저 망월리 벌판, 부아리니, 외포리까지, 황청리까지 전부 농토입니다. 바닷가 끝까지. 그곳을 농사짓기 위해서 저수지를 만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돼서 지금 그 고추밭하고 고구마밭, 그다음에 그 옆에 있는 작은 농막까지 이렇게 해서 다 포함입니다. 현장에는 작은 농막과 한평 규모의 작은 닭장이 있고요. 주변에는 농막 생활 하시는 분들이 5분 정도가 계십니다. 자, 저기까지 예요. 이쪽 경계는 여기입니다. 여기 이렇게 쭉 경계에 해당하고, 1150만원 싸진 땅, 예, 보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